이것에 대해서 또 집중적으로 발언을 하고 이 문제를 직접 중앙선관위하고 대적을 해서 이번 19대 재보궐선거가 우리는 무효다, 대통령을 인정할 수 없다, 이런 쪽으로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지나가시면서 왜 여기가 우리가 모였는지 잘 경청하시고 두 개의 투표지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제3차 두 개의 투표용지 진상규명 집회는 잠시 후 2시 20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신세계로 달려가자. 젊음의 희망을 마시자. 영혼의 불꽃 같은 시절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가산의 꿈이 우리를 부른다.
조금 이따 중계해드리겠습니다.